<laughs> 싱크 맞추려고. <laughs> 머슬맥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강주연 선수 모시고 힙운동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동작이 뭐죠? 이름이?
Frog hip extension입니다.
Frog라고 하면 개구리?
네, 개구리 다리 모양.
그죠? 왜 개구리 다리 모양이 돼야 되지?
바깥쪽으로 무릎을 벌려서 중둔근이 여기에 붙어 있거든요. 근데 이 중둔근 운동을 하기 위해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해서 개구리 다리 모양으로 하는 겁니다.
그럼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벤치, 이거는 집에서도 하실 수 있어요. 골반을 딱 요 홈에다가, 너무 뒤로 가도 안 되고 앞으로 가도 안 돼요. 딱 이렇게 꺾일 수 있게. 자, 이 상태에서 허리가 아치를 유지는 하지만 허리에 힘이 들어가시면 안 돼요. 복부에 힘을 주셔야 되고, 자, 이 상태에서 다리만 들어 올려도, 그냥 여기서 다리만 들어 올려도 힙에는 힘이 들어가죠. 힙 근육이 늘어났다가 힙 근육이 수축이 되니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여기 위쪽 중둔근이죠. 이 중둔근은 결이 바깥으로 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깥으로 이렇게 벌려주면은 힘이 빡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네.
자, 이 상태에서 발은 딱 붙여줄게요. 붙여주고 이 발이 위로 갈 수 있게 밀어주시는데, 밀 때는 힘이 여기에 걸려 있어야 돼요. 무릎에 밖으로 걸고 위로 밀면서 안으로 모이지 않게 발이. 한번 밀어볼까요? 여기까지. 많이 가지 않게. 다시 내릴 때도 훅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스탑. 다시 위로 꾹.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지금 힙에 힘이 들어갔는지 힘을 주고 내려서 저항 걸어주고 다시 꾹 밀어주고 내려주고 힘주고 밀어주고. 세 개만 해볼까요? 하나 둘 꾹. 하나 둘. 보시면은 밀 때 무릎이 안으로 안 가죠? 바깥으로 밀어주고 수축. 하나 둘, 마지막 그만. 자, 이렇게 하면은 허리에 부담 안 가죠?
네.
이게 자칫 잘못하면 허리로 이걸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허리로 들어 올리지 않게 배심을 주고 힙에 힘을 준 채로 발을 위로 밀어준다는 생각. 그리고 밀 때는 무릎이 안으로 가지 않게 밖으로 벌려지면서 이 중둔근에 힘이 들어가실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이 정도도 사실 쉽진 않잖아요. 그죠?
네.
쉽진 않은데 이게 조금 쉬워졌다 그러면 강도를 올리기 위해서 얘가 나타납니다. 색깔별로 강도가 좀 달라요. 빨간색이 제일 약한 건가?
빨간색이 제일 약한 것 같아요.
그죠? 너무 무겁다고 꼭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힘이 좀 약하신 분들은 빨간색, 강도별로 사셔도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껴주시는 거예요. 껴볼까요? 자, 이렇게 끼게 되면은 무릎을 밖으로 밀었을 때 이 중둔근의 힘이 훨씬 잘 걸리게 돼요. 밖으로 밀리는 힘이 너무 약해서 이걸 걸고서 안 밀리고 자꾸 안으로 오므려진다고 한다면 아직 힘이 준비가 안 된 거기 때문에 이걸 안 끼시고 맨몸으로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마찬가지 발을 붙이고 밖으로만 밀어줘도 힙이 중둔근이 걸리죠. 자, 이 상태에서 허리가 안 걸리게 배심을 주고 위로 밀어줍니다. 후, 중둔근이 더 걸리죠, 아까보다. 다시 훅 내려가지 않고 버티는 느낌. 다시 네, 위에서 보여주시면 무릎이 밖으로 딱 밀려져 있죠. 안으로 절대 가지 않습니다. 많이 들려고 하시면 허리가 걸리니까 딱 힙이 수축되는 지점까지만.
그리고 여기서 누가 더 밀어주면 더 좋아요. 여기서 발을 밀어주면 더 좋습니다. 수축이 꽉 될 수 있게. 세 개만 해볼게요. 욱, 욱 쥐어짜는 느낌. 네, 마지막. 오케이. 힘들죠?
네.
괜찮아요?
괜찮지 않습니다. <laughs> 엉덩이가 괜찮지 않습니다.
잘 걸리죠, 힘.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힙 바깥쪽 중둔근에 엄청난 자극이 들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이쪽으로 오셔서 뒤로 한번 돌아볼까? 자, 여러분들 이 운동 열심히 하셔서 엉덩이 근육 뜨끈하시기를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돌아주시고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위로 밀어야 돼, 위로. 여기서 여기로 배심 주고 밀어. 여기로. 그치. 무릎 밖으로. 오, 그치. 많이 밀려가지 말고 밖으로.
감사합니다.
그치. 좋다. 넷. 그렇지. 지금처럼. 다섯. 배심 주고 여섯, 일곱.
이 운동은 배에 힘주는 게 중요해요.
무릎 밖으로. 여덟. 그치. 아홉, 열. 배심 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5개.
하거나 좀 좋을 것 같아요.
하나, 좋다. 둘, 셋, 두 개, 넷, 마지막. 오케이.